낙선자 둘입니다.
낙선자 둘입니다. 아, 요즘 이제 뭐 총선이 지금 뭐 바짝 다가와서 그런지 후끈후끈해지는 것 같아요.
자, 후끈후끈한데 오늘은 저희 김포랑도 좀 가깝고 지금 전국에서 어찌 보면은 가장
네. 가깝죠? 네. 이거는 뭐 핫하다는 수준을 넘는 것 같아요. 뭐 대선 주자급들이 나오니까.
네, 다른 지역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네네.
어디죠?
계양을입니다.
인천광역시 계양을.
계양을. 예, 예.
현재 계양을의 현직 의원은 이재명 당대표입니다.
예. 예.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죠.
대선 후보이기도 하죠.
네, 네, 네.
자, 이분을 꺾기 위해서 여기 솔직히 나가기 이게 여기다 도전장 내기가 이거 이게 바로 그냥 다다다다다 말 그대로 목 걸고 나가야 되는 그런 데인데 누가 나오시죠?
야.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짜잔! 야, 국민의힘에서 우리 원희룡.
야,
바로 전에 이제 국토부 장관 하셨죠?
네.
그 전에 이제 뭐 제주도지사도 이제 하시고 국회의원도 이제 하셨던 분인데,
원희룡 전 장관도 뭐 유명하신 분이니까 설명은 좀 생략하겠습니다.
예.
자, 이재명 대 원희룡입니다. 원희룡 전 장관이 왜 여기서 이재명 <laughs> 당대표랑 붙을까요?
예. 이야, 원희룡 장관 입장에서도 예, 국민의힘 대통령 경선에도 또 나오셨던 분이고 대통령 꿈이 있으세요. 이번에 뭔가 이재명과 붙어가지고 이걸 꺾는 모습을 보이며 보수의 차기 주자로서 본인의 존재감을 이제 부각시킬 수 있다, 이런 계산이 섰으니까 이쪽으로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솔직히 여기서 원희룡 전 장관이 이재명 당대표를 꺾으면 유력 대선 후보가 될 수 있죠.
네. 아, 꺾으면 아, 될 수 있죠. 어쨌든 보수 쪽에서 차기 주자로서 자리매김하는데 큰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돼요. 이번 두 분의 대결과 관련해서 예, 따끈따끈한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어요. 짜잔!
이야,
이야, 뉴스 토마토 의뢰로 지난 13일부터 14일까지 이틀간 만 18세 이상 인천 계양을 거주 성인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실시됐으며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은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1000명입니다.
1000명이에요.
다른 여론조사보다는 꽤 많은 네, 조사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자, 인천 계양을 이재명 49.1%, 원희룡 41%.
야, 야, 예, 지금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지난해 이제 선거에서의 득표율과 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지난 선거 득표율 한번 보자고요.
2022년 6월 재보궐선거에서 계양을에 당선이 됐었습니다. 이게 대통령 떨어지고 나서 그러니까 55.24%를 받아서 44,289표를 받고 당선이 됐었습니다.
그렇죠. 떨어지고 얼마 안 되죠. 예. 네.
이때가 초선이에요. 자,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습니다.
초선입니다. 국회의원 처음이었었어요. 네네.
이재명 후보님 현재 초선 국회의원입니다.
초선 국회의원입니다.
예. 경력은 화려하시지만.
네. 지난번 당선되실 때 득표율이 55.24%예요. 근데 지금 이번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49.1%다.
네.
그 당시 이재명 후보를 지지했던 분들도 많이 좀 이탈을 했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자, 뭐 이거 좀 절대 수치는 아닙니다.
예. 그 이탈을 했다라고 이제 보여지는데, 앞으로의 관건은 지금 이 이탈한 어떤 표심들을 이재명 후보가 어떻게 더 흡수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원희룡 후보는 그 이탈했던 표들을 자기로 이제 모아야 되겠죠. 그것이 이제 굉장히 앞으로 남은 선거 기간의 어떤 과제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제가 봤을 때는 생각보다 원희룡 후보가 많이 나왔다. 전 그렇게 보입니다.
네네.
압도적으로 벌어졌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8% 정도 차이 나는 거는 그래도 야, 이거 모르겠다, 이 게임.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야, 여기 모르겠다.
예, 예. 이거 뭐, 이거 지지율 표차 같은 경우에는 진짜 모릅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지금 변화할지 그거는 진짜 뭐 예측하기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대선 후보급들이 둘이 붙기 때문에 뒤집기가 아마 앞으로 몇 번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두 후보 간에 서로 장단점이 뚜렷하신 분들이에요. 앞으로 이제 본인들의 리스크를 어떻게 줄여나가면서 중도층의 표심들을 끌어들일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또 재밌는 여론조사 결과가 또 있죠.
자, 현역 의원 재신임이냐 교체냐. 짜잔.
짜잔. 야.
요건 또 다르네요. 자, 다른 사람으로 바꾸는 것이 좋겠다.
야.
49.6%. 다시 한번 하는 거 좋겠다. 46.2%. 이거 지금 이거 설문하시는 분들 이거 장난하시나요 지금?
야.
이거 장난 아니, 잘 좀 듣고 누르세요.
<laughs> 야. 예.
이렇게 뒤바뀌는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야. 어쨌든 지금 이재명 지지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다시 한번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시는 데는 또 동의하지 않은 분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재밌네요. 이 결과도.
부동층이 한 10%대 정도 됩니다. 이분들이 싹 다 지금 이재명도 아니고 원희룡도 아닌데 그냥 바뀌었으면 좋겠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럼 지금 마음에 드는 후보가 없다는 겁니까 지금?
그렇죠. 예. 지금 어쨌든 우리가 뭐 이재명, 원희룡 두 명을 놓고 지금 우리가 여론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아까 같은 이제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 것이고, 요 지표는 진짜 계양 주민들의 솔직한 속마음인 것 같아요.
그쵸. 이건 약간 뭐 진실 게임 같은 거죠 이거는.
예, 솔직한 속마음. 예, 지지, 예, 예.
양자대결에서는 이재명 49.1, 원희룡 41.0이었는데 바꾸자 안 바꾸자는 바꾸자는 49.6, 안 바꾸자는 46.2, 잘 모르면 4.1.
네. 예. 예. 예.
굉장히 이거는 계양을 주민 여러분이 굉장히 지금 갈대같이 요동치고 있어요 지금.
네. 그렇죠. 예.
툭 건들면은 절로 갈 것 같기도 해요 지금.
그렇죠. <laughs> 예. 또 원희룡 후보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잘 좀 캐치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죠?
남은 선거운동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바뀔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본인의 매력들을 어떻게 다 저 뿜뿜을 잘 해야 될 것인지 이걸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또 여론조사 또 하나 있죠.
정당 지지도입니다.
정당 지지도입니다. 짜잔!
예.
야, 이거, 예, 네.
아니, 계양을 분들 굉장히 개성 있으시다. 자, 민주당 45.4%, 국민의힘 35.2%, 개혁신당 6.5%, 녹색정의당 2.1%. 현재 민주당이 이거 여기서는 많이 앞서갑니다. 뭐 10% 정도 차이 나니까.
네네. 네. 어쨌든 그리고 이재명 후보와 원희룡 후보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의 정당 지지율보다는 조금 더 개인 지지율들이 좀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개인의 어떤 인지도라는 영향들이 반영된 결과라고 이제 좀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봤던 여론조사 중에 제일 재밌네요.
네, 재밌네요. 네, 그렇죠.
아니, 다 수치가 달라요. 자, 이런 데는 진짜 선거운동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진짜 확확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고,
예, 진정한 계양을 발전을 위해서 어떤 고민을 하시냐에 따라서 그분이 당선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죠.
현재 이 데이터로 봤을 때는.
네, 네. 자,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서 공개한 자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별부터 일단 살펴볼까요?
네.
예, 이재명 성별 남성 44.8, 원희룡 44.6. 이야, 이거 비슷하네요.
비슷하네요. 네.
여성 같은 경우에는 여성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잠깐, 누가, 이게 많이 높아요?
여성, 예, 예. 아, 예, 여성 누가 높을 것 같습니까? 네.
이재명 후보가 1964년생이고요.
네.
원희룡 후보가 1964년생. 오! 동갑이네요?
예, 나이도 같네요. 아, 나이는 같은데 여성 표심은 지금 이재명 53.4, 원희룡 37.5.
아,
와, 이 여성분들한테 우리 이재명 후보가 더 뿜뿜을 잘했다라고 이제 보여지나요?
야. 자, 원희룡 후보님, 저기,
네네. 이게 매력도가 떨어지나요? <laughs> 여성분들한테?
뭐 잘못하셨습니까?
예?
원래 성별은 비슷했었는데, 이재명 후보가 그러면은 이제 여성 지지자들 분들한테 좋은 인상을 남기셨던지, 좋은 공약으로 이행을 하셨던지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인 것 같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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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희룡 후보는 여성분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더 노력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죠? 자, 그 다음에 연령별 조사 결과를 보면 또 재밌어요. 두 후보 간의 확연한 차이가 좀 드러나는데 18세부터 29세까지는 이재명 후보 52.3, 이 원희룡 후보 33.5 차이가 확 나죠.
야,
30대 같은 경우는 이재명 55.3, 원희룡 31.3. 여기서도 이재명 후보가 많이 앞섭니다. 40대 같은 경우에는 더 차이가 나요. 이재명 60.1, 원희룡 33.4. 야, 이건 뭔가요? 40대 분들은 확실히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도가 높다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50대에서도 이재명 후보가 앞섭니다. 54.6, 원희룡 37.5. 야, 예, 50대까지는 지금 전체적으로 이재명 후보가 앞서는 결과가 지금 나타났고요.
50대까지 굉장히 많은 연령층을 아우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60대 이상으로는 좀 달라집니다. 60대 이상에서는 이재명 42.9, 원희룡 49, 70대 이상에서는 확 차이가 나네요. 이재명 21.8, 원희룡 67.3. 야, 어떻게 보세요?
야. 자, 인천광역시 계양구 평균 연령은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2023년 기준으로 봤을 때 45.4세입니다.
아, 좀 연령대가 높으시네요. 그죠?
네.
네.
이 동네도 여전히 60대 기준으로 민주당과 국민의힘으로 나뉜다.
네. 난인도 확연하게 구분이 되는데, 이제 이재명 후보나 원희룡 후보 두 그 캠프에서도 이런 성별, 연령대별 지지율 격차 이런 부분들을 잘 고려하셔가지고 굉장히 이제 선거 전략들을 잘 수립할 필요가 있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
네. 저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한테 좀 공략적으로 좀 다가갈 필요가 있고, 원희룡 후보는 지금 다 때려치고 여성 후보자들한테 <laughs> 여성
네. 네네. <laughs> 아, 예, 예.
예, 그렇죠.
유권자들한테 뭐가 필요한지, 예, 아니면 좀 남자다운 모습을 좀 <laughs> 보여주시던지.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여성, 예,
두 분 다 지금 뭔가 선거운동에 대해서 많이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뒤처져 있는 부분에서 공략적으로 들어가시면 거기서 조금이라도 가져오시는 게, 예.
네, 네, 네. 그렇죠. 오늘 또 대선 주자급 두 후보분들의 여론조사 결과를 한번 살펴봤는데 재밌네요.
아, 여기 재밌습니다.
예, 예. 요 앞으로 이제 전국적으로 굉장히 핫한 지역인데 인천 계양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론조사 질문마다 지금 답변이 다 다르기 때문에 많은 전략을 가지고서 접근을 하시면은 결과가 언제 또 이렇게 바뀔지 참 모를 그런 데이터가 지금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네. 계양을 화이팅으로 마무리할까요?
지금까지 네, 계양을 화이팅!
계양을 화이팅!